아, 요새 음, 얼굴 많이 이렇게 비춰주죠. 브이라이브도 많이 하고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 또 오랜만에 키고. 지금 어디 가는 게 아니라 뭐 촬영이 있었어요. 아까 오전에. 그래서 그거 촬영하고 이제 잠깐 돌아가요. 녹음이 오늘 좀 이래저래 많아요. 녹음 뭐 연습 등등등 피팅. How have you been? Ti amo. Ooh, yeah. 오늘 토요일인데 이상하게 평소보다 차가 좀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의수 형?
오늘만.
인터뷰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우리 의수 형이. 자, 우리 운전할 때 양손으로 핸들을 잡아주시고.
아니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도대체 당신의 정체가 무엇인가요?
샤이니 매니저입니다.
그렇다면 샤이니의 곡 하나쯤은 부를 수 있겠네요.
어, 지금 운전 중이어서.
<laughs> 저 이거 카메라 없을 때 운전할 때 그렇게 노래를 열창을 하시잖아요.
아니요.
<laughs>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Say hi please. Hi.
Hi.
<laughs> 오, 좋았어. 역시 우리 쿨한 우리 의수 형이었습니다.
와, 오늘 날씨가 그래도 되게 좋네. 오늘 해도 많이 들고 이제 많이 따뜻해졌어요. 추울 줄 알고 따뜻하게 입고 나왔는데 오히려 덥네요. 따뜻해. 봄 같아요. 봄은 좀 남았지만 아직 일월이라서 또 한 번 추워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 따뜻하니까 훨씬 좋네. 원래 진짜 추운 날은 집에서 이제 난방 좀 틀어놓고 있어도 뭔가 찬 기운이 느껴지긴 해요. 그거 알아요? 그러니까 뭔가 뭔가 찬 느낌. 바닥은 따뜻해도 뭔가 차. 응. 오. 하이 의스. 아무튼. 후. 지금 얼굴을 기억해주세요. 염색도 했고. 근데 저 이제 지금 얼굴을 잘 기억해주세요. 며칠 뒤에 좀 더 살이 빠질지 안 빠질지. 이제 고생이 많이 남아있거든요. 이제 마지막 약간 고요한 그 뭐랄까 그 폭풍 전야, 폭풍 전야 같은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그거 오늘 그거 배웠어요. 나랑 커피 할래요. <laughs> 그냥 켜봤어요. 어떻게 찍어야 좀 이쁘게 나올라나? 어제 그거 봤어요? 온유 그거 켰더라고요, 브이라이브. 되게 재밌었어요. 갑자기 연습하다, 혼자 연습, 요새 되게 연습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연습하다가 춤 연습하러 가가지고 노래 연습하다 오던데. 이렇게. 근데 거의 요새 최근에 제가 제일 먼저 했었어요, 녹음. 아, 노래를 더 잘하고 싶은데 참 어렵네요. 테디베어 같죠?
곰이에요, 곰. 곰돌이. Apa kabar Indonesia. Apa kabar? こんにちはかわいすぎ. 심심하니까 장난 좀 쳐볼까? 응. 주근깨가 생겼어요. 아, 자외선 차단제를 잘 안 발랐더니 주근깨가 생겼습니다. 근데 되게 뽀샤시해지네. 잘 어울리네. 마럴 같네요. 마럴. 음, 이런 게 있고. 어, 네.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보라머리다. 약간 제비꽃 그거다. 짱 신기해. 뷰 같아, 뷰. 그죠? 우, 속눈썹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 빼고는. 왜 이래? 야, 이 녀석아. 어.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어, 이건 잘 모르겠다. 어, 눈동자가 바뀌었어요. 이런 게 있고. 꿈속에 나올 법한 느낌. 나는 이게 제일 좋아요. 어, 주근깨가 있는 것도 생각보다 나는 괜찮네. 아닌가? 기미 같다고요? <laughs> 아무튼 그냥 심심해서 왔는데 또 꺼야겠다. <laughs> 점심 맛있게 드시고 다 먹었겠구나. 오늘 즐거운 토요일 되세요. Enjoy your Saturday. 土曜日なんですが休んでください。
음. 안녕히 계세요. 의수 형도 안녕히 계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. 목소리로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<laughs>
안녕.